자, 참외 싸게 팔아요, 어머니. 한 박스 이만 원이요. 한 박스 이만 원. 자, 맛있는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이요. 이만 원. 자, 참외 싸게 드립니다, 오늘. 이제 막 가지고 온 참외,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이요. 맛있습니다, 어머니. 자, 참외 싸게 드려요. 자, 참외가 한 박스 이만 원, 성주 꿀 참외. 자, 맛있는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. 자, 맛있는 성주 꿀 참외입니다. 한 박스 이만 원. 자, 참외 들고 가세요. 자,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. 자, 맛있는 성주 꿀 참외 들고 가세요. 자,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. 너무너무 맛있는 성주 꿀 참외 한 박스 이만 원. 자, 오늘 참외 싸게 드립니다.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. 한 박스 이만 원. 예, 선물용으로도 참 좋습니다. 한 박스 이만 원. 물건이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. 한 박스 이만 원. 자, 성주 꿀참외 한 박스 이만 원이요.